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어린이들의 언어 발달과 표현력을 길러줄 수 있는 어, 특별한 손유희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손유희는 기관에서 아이들 전이 활동할 때, 다른 활동으로 넘어갈 때, 또는 아이들의 주의 집중을 유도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부모님들도 배우셔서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면 아주 유용한 놀이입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손가락을 많이 사용하면 아이들의 인지 발달에 크게 도움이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아이들의 언어를 촉진하게 되기 때문에 쉽게 가정에서 아이들과 놀이를 하는 과정에서 엄마와 다양한 형태로, 아빠와 다양한 형태로의 표현을 시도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익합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말하는 손가락은 어, 러시아에서 조기 교육에 발달된 나라잖아요. 아이들에게 어린 시절에 말놀이를 굉장히 많이 시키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나라 아이들도 지금 손유희를 많이 하고 있는데 단순히 손유희로 현란하게 손을 움직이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스스로 이 손유희를 발전시켜 나가고 자기들만의 표현을 창의적으로 만들어 보는 경험까지도 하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손유희를 말하는 손가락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말하는 손가락은 비둘기입니다. 공원에 가면 가장 흔한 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비둘기는 많이 봤거든요. 비둘기가 날개짓을 할 때 우리가 푸드덕 푸드덕 이렇게 소리를 내는 거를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비둘기가 어떻게 소리를 내나요? 의성어로 구구구 이런 표현을 하죠. 음, 그래서 지금 그림 보여드려 볼게요. 어, 이 그림 속에서 보면 비둘기가 공원에서 어린이들이 산책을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비둘기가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비둘기가 날개짓을 하더니 날아오는 거예요. 날아와서 어디로 왔냐면 우리 어린이 머리 위에 앉은 거예요. 그러더니 짓궂게도 머리 위에 앉아서 너는 이제 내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떡해요. 자기 거래요. 얼른 내쫓아야겠죠. 허이 허이 가거라. 나무 위에 앉아라. 아, 이 장난꾸러기 비둘기가 내 머리 위에 앉아서 너는 이제 내 거라고 하네요. 큰일 났어요. 우리가 비둘기 얼른 나무 위로 쫓아야겠어요. 어린이들과 함께 어, 이렇게 표현을 해보는 건데요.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드덕. 어, 안 하시는 부모님이 계시네요. 자, 우리가 함께 해봐야 어, 나도 모르는 사이 이게 외워져요. 그리고 아이들 앞에서 짜잔 하고 엄마가 오늘 재미있는 손유희를 가르쳐 줄 거야 하면서 해보면 멋지잖아요. 아빠가 어, 오늘 같이 해볼까 하면서 가르쳐 주면 더 재밌을 거예요. 자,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아버님도 하신다고요? 좋습니다. 자, 해볼게요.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비둘기가 날아와서 머리 위에 앉았네. 여기까지 하시겠죠? 네, 쉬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비둘기가 날아와서 머리 위에 앉았네. 너는 이제 내 거야. 호이 호이 가거라. 나무 위에 앉아라. 예, 여러분이 느끼셨듯이 여기에 보면 리듬이 들어있죠? 네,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우리가 전화번호 외울 때도 리듬을 넣어서 외우면 훨씬 더 빨리 외워지잖아요. 그것처럼 다시 해보겠습니다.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비둘기가 날아와서 머리 위에 앉았네. 너는 이제 내 거야. 호이 호이 가거라. 나무 위에 앉아라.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익숙해지면 이제부터 응용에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비둘기, 그냥 비둘기를 만났는데요. 허, 비둘기도 가족이 있나 봐요. 가족들이 누가 있을까요? 그렇죠. 아이들이 얘기해요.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나도 있고, 아기도 있고, 할머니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그렇죠. 가족 비둘기를 꾸며보는 거예요. 자, 비둘기를 하는데 아빠 비둘기라면 어떻게 날개짓을 할까요? 일단 아빠 비둘기는 아기 비둘기에 비해서 어떨까요? 그렇죠. 덩치가 크겠죠. 아이들이 볼 때 아빠는 훨씬 키도 크고 덩치도 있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날개짓을 크게 하면서 부두덕 부두덕 구구구 무겁고 느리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비둘기가 날아와서 머리 위에 앉았네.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엄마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애들이 알아요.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하면서 엄마가 이렇게 굉장히 엄마 여성 여성한 표정 있잖아요. 그런 표정과 행동으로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하면 흉내내면서 아이들은 깔깔깔깔 웃으면서 너무 재밌어 하거든요. 이 과정에서 정서적인 교감이 일어나고 인지적인 교감이 일어납니다. 엄마 비둘기라는 그 표현을 아이들이 떠올리는 순간 자발적으로 자신들의 표현을 생각해 본 거죠. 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있잖아요.
아기 비둘기 해보라고 하면 어떻겠어요? 네, 아이들 너무 잘해요. 아이들 아기 비둘기 하자면 날개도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푸드덕 푸드덕 이렇게 하고 이렇게도 하기도 해요. 아주 작은 날개짓을. 너무 잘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서 아기 비둘기는 이렇게 날개짓을 할 거다. 목소리도 푸드덕 푸드덕 끄끄끄 이렇게 이런 목소리로. 그러다가 보니까 아이들이 아주 손쉬운 그 말하는 손가락의 그 구절이었는데 이렇게 아빠, 엄마, 아기가 되더니 할아버지면 푸드덕 푸드덕 하면서 이렇게 할아버지가 이렇게 힘이 없는 그런 표정을 할 수 있다. 할아버지 아니라고요? 할아버지 젊으시다고? 그러면 할아버지도 젊게 해주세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도 해볼 수 있어요. 이렇게 가족을 해봤어요. 그럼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마음을 가지고 해볼 수도 있어요. 정서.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굉장히 어, 기분이 좋은 비둘기 있잖아요. 기분이 좋은 비둘기는 어떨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알고 계세요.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이렇게 하고, 어, 너무 바쁜 비둘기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하면서 너무 바쁜 거. 그리고 너무 배가 고픈 비둘기 푸드덕 푸드덕 구구구 배가 고파요. 그리고 아파요. 그리고 화가 났어요. 무서워요. 뭐 이런 비둘기를 다 표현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짜증난, 화가 난, 투정이 많은, 불만이 많은 비둘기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감정적으로 아이들이 발산을 해보게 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긍정적인 정서 표현을 배울 수가 있고, 아, 이런 표정이 좀 좋지 않다는 것도 아이들이 서로 서로를 보고 배울 수가 있는 점에서 아주 유익합니다. 이렇게 감정, 정서를 넣은 그런 비둘기를 표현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요? 직업적으로도 할 수 있어요. 어, 예를 들어 여왕 비둘기는 막 이렇게 우아하게 부두덕 부두덕 하면서 여왕 비둘기를 하고, 군인이나 경찰은 씩씩하게 부두덕 부두덕 하면서 경찰 그런 흉내를 내보는 거예요. 그러기도 하고 또 뭐가 있을까요? 요리하는 사람, 어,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아이들이 표현해보고 싶다는 그런 것들을 같이 하면서 직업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손가락 하나를 가지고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도 해봤고, 그리고 정서 표현도 해봤고, 직업도 표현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가 머리에 있을 때 나무 위에 앉아라라고 내쫓았었잖아요. 그것처럼 비둘기를 보낼 때 나무 위로 보낼 수도 있고, 피아노 위에 앉아라, 우리 교실에 있는 시계 위에 앉아라, 뭐 탁자 위에 앉아라, 의자 위에 앉아라를 할 수도 있고, 우리 집 같으면 식탁 위에 앉아라, 그리고 뭐 신발장 위에 앉아라, 티비 위에 앉아라, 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어휘도 자연스럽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단순히 말하는 손가락이라는 하나의 그런 어떤 손유희였지만 이 손유희가 선생님이 이끄는 그런 아이들이 자동으로 따라하는 그런 말놀이가 아니라 진정한 말놀이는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서 표현을 하고 창의적인 재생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을 위한 창의융합교육은 사실은 굉장히 거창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 녹이고 융, 융은 녹이다, 합은 합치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었던 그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 이렇게 비둘기로 표현해봤죠. 이게 아이들을 위한 창의 융합교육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비둘기라는 어, 말하는 손가락 손유희를 함께 배우면서 단순히 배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가 다시 다시 계속 여러 가지로 창의적으로 응용해서 설계해보는 창의 융합교육으로까지의 예시를 여러분들께 얘기해 드렸어요. 어린 시절에 어, 좋은 학습적인 그런 그릇을 마련하려고 하면 정서적인 교감, 인지적인 교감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었죠. 지금 말하는 손가락 함께 해봤던 것이 정서적 교감과 인지적 교감을 자연스럽게 불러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부모님들도 이렇게 쉽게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 놀이하다 보면 아이들의 정서적 교감, 인지적 교감을 통해서 아이의 상호작용 능력을 키우는 거 어렵지 않겠죠? 이렇게 하나하나 익혀가 보기로 해요. 꼭 자녀들과 해보셔서 우리 어린이들이 어릴 때 부모님과 함께 사회적 상호작용을 아주 잘해서 교육기관에 나가서 학교에 가서 선생님들과 훨씬 더 적극적으로 배움에 임하는 그런 사회적 상호작용을 잘하는 어린이로 키워보기로 해요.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